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윈도우핏 무풍 에어컨은 전국 무료 설치와 함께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의 창문형 에어컨 AW05B5171TWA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만족스러운 쿨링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1,010,100원으로 배송이 무료이며 할인 혜택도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창문형 무풍 에어컨. 아름다운 디자인과 소음이 적어 최적의 선택입니다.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어 만족스러워요. 구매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19.2m BESPOKE 무풍 윈도우핏 에어컨은 소음이 적고 설치가 간편해 아이방에 적합합니다. 스마트 기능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해 편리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성능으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윈도우핏 에어컨은 설치가 간편하고 소음이 적으며 방 하나를 충분히 시원하게 유지해줍니다. 특히 경제적이고 효율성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름 준비를 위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